이런 집에서는 무조건 오래사세요. 좋은 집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사람을 안정시킵니다. 들어서는 순간 이유 없이 따뜻하고 편안하다면 그 집은 명당입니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복 부적 받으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명당의 조건은 무수히 많지만 나에게 맞는 좋은 집을 찾는 것이 명당 찾기보다 더욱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오늘은 나에게 맞는 명당의 조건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첫째, 해가 잘 드는 집. 햇살은 복의 기운이에요. 아침 햇살이 드는 공간은 집안의 음기를 걷어내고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둘째, 바람이 순하게 통하는 집. 바람 소리가 크다면 그것은 좋은 기운이 아닙니다. 바람이 잔잔하고 순하게 통하는 집이 좋은 집이에요. 공기가 정체되지 않으면 기운도 막히지 않습니다. 셋째, 잠에서 개운하게 깨어나는 집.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다면 그 집의 에너지가 나와 잘 맞는다는 신호입니다. 복주머니 두 번 눌러 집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세요.